공간별 추천하는 플랜테리어. 안녕하세요. 유익한 건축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위드제이 하우스입니다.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플랜테리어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공간별로 플랜테리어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플랜테리어란. 플랜테리어는 플랜트와 인테리어의 합성어로 집안의 식물이나 화분으로 포인트를 주는 인테리어를 말합니다. 플랜테리어의 경우 큰 가구의 변화 없이도 집안의 분위기를 생기 있게 바꿀 수 있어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플랜테리어의 장점. 플랜테리어는 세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먼저 첫째로 공기 정화 및 습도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미세먼지와 공기 중 유해물질로 공기 정화에 관심이 쏠리는 요즘 실내에 식물을 두는 것만으로도 이를 완화할 수 있는데요. 더불어 실내 전자파, 소음까지 흡수하고 습도 조절도 가능하기에 보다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플랜테리어 장점 둘째로는 심신 안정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것인데요. 대자연을 쉽게 접하기 어려운 요즘 푸릇한 식물을 보고 가꾸는 것만으로도 심신 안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가성비 좋은 인테리어 효과가 있다는 것인데요. 큰 인테리어 지식 없이도 누구나 시도할 수 있기에 좋습니다. 세 번째, 거실 공간 플랜테리어 팁. 공간별 플랜테리어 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의 경우 집안 공간 중 가장 넓어 비교적 크기가 큰 식물을 추천드립니다. 잎이 넓고 존재감이 있는 식물을 배치하면 좋은데요. 대체적으로 야자, 알로카시아를 활용합니다. 열대 식물들의 경우에는 환경이 건조하더라도 매우 잘 자라기 때문에 실내에서 키우기도 적합하고 이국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도 합니다. 특히 열대식물은 라탄이나 우드 소품을 활용하여 휴양지처럼 꾸민다면 여행을 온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침실 공간 플랜테리어 팁. 침실 공간의 경우 거실과 달리 식물의 기능적 측면을 확인하여 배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침실은 휴식이 중요한 공간이기에 심신 안정에 도움을 주는 라벤더나 자스민 등 허브류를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건조한 실내 공간에 가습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테이블 야자나 싱고니움 등의 식물을 배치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침실에 마땅히 식물을 둘 곳이 없다면 행잉 플랜트나 창가 쪽에 식물을 배치하는 것이 좋은데요. 아늑한 공간 분위기 연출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주방 공간 플랜테리어 팁. 주방은 음식을 조리하는 공간으로 식물 배치에 까다로운 공간일 수 있는데요. 냄새 제거나 유해물질 흡수 기능을 가진 식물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인 예시로는 개운죽이나 아펠란드 등을 배치하면 좋은데요. 생활 속 냄새 흡수와 일산화탄소 제거에 효과적이기에 주방 공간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더불어 작은 다육식물도 좋은데요. 주방에서는 집기들이 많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거나 잎이 많이 달린 식물보다는 깔끔하고 관리가 쉬운 식물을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욕실 공간 플랜테리어 팁. 욕실에는 창이 없는 경우 싱그럽고 화사함을 더해줄 수 있는 식물을 배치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알로에나 벤자민 고무나무 등은 해가 들지 않아도 잘 자라기 때문에 창이 없는 욕실에 배치하기 좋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공간별 추천하는 플랜테리어를 알아보았는데요. 위드제이하우스는 이십 년이 넘는 오랜 경력과 함께 감각적 인테리어를 진행합니다. 더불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과 함께 아늑한 공간을 마련해드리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위드제이하우스의 건축이야기 블로그와 인스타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인테리어 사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친절한 상담과 설계 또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